오토바이를 구매하고 일주일이 지난 시간. 남자는 어느새 오토바이 운전의 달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스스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게 운전 연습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려는 남자. 그런데 운전을 하면서 저렇게 한눈을 팔면 안 될 텐데 말이죠. 결국 중심을 잃고 넘어진 남자. 다행히 크게 다치진 않은 것 같습니다만 다친 다리가 아려옵니다. 그때 어느새 다가온 여자.
괜찮으세요?
남자의 상태를 살펴봅니다. 오토바이는 한번 사고가 났다 하면 운전자에게 매우 치명적인데요. 치사율도 승용차보다 이 점 칠 배나 높다고 하죠. 그 치사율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안전장비를 착용해 주는 것인데요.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으니 바로 사고 후 대처법입니다. 오토바이 사고 목격 시에는 우선 부상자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부상이 없거나 경미한 경우 재빨리 안전지대로 대피하도록 돕습니다. 부상자가 있다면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지시를 따릅니다.
공원인데요. 아, 여기 오토바이 사고가 나서요.
사고 현장의 위치 및 구조자의 위치가 안전한 곳에 있는지 확인하세요. 현장이 위험하지 않은 경우 이 차 사고에 주의하며 구조대원이 오기 전까지 부상자를 함부로 이송하거나 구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현장에 화재, 붕괴 등의 위험이 존재한다면 구조를 실시해야 해요. 이후 부상자의 이름이나 시간 등을 물어보며 의식을 확인하고 부상 정도를 확인한 후 일일구의 지시에 따라 응급처치합니다.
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여기 얼마나 계셨어요?
입안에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해 기도를 확보하고 목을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착용하고 있던 헬멧은 제거하면 안 돼요. 출혈이 있다면 거즈나 수건으로 눌러 지혈합니다. 하지 손상이 있을 때는 반드시 누운 자세를 취해야 하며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위치시킵니다. 단, 척추 손상이 의심될 때는 함부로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오토바이 사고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만약을 대비해 사고 대처법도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명 있고요.
시시때때 안전 맞춤.